내가 제주도에 세미나를 갔는데 서울 사람들 경기도 서울 같이 송악산을 올라갔어요. 그래가 올라갔는데 뒤죽겠는 기라. 그래가 디지에
디다 디다 이렇게.
디지에 이렇게 쓱 하니까 못 알아듣네. 이렇게 하니까 아 내가 디지에 이렇게 해서 못 알아듣는 디지요.
아니 위를 더 올려야 되잖아.
요자를 붙여가 디지요. 이랬어. 그러니까 네. 이렇게 또 아 이걸 아예 디지를 모르는구나.
<laughs> 욕 같다잖아, 욕.
그러니까 힘들죠.
디다를 뭐예요, 디다를.
그냥 아 그 말이 그 말이에요. 또 우리는 억양으로 저기 숙박소로 갔는데 칫솔을 저기 자판기에 팔고 있는 거예요. 칫솔을. 그래가지고 우리는 칫솔도 파네? 이거잖아. 칫솔도 파네? 그러니까 뭐 파네는 팔고 있네. 우리는 이런 뜻이잖아. 칫솔도 파네? 이렇게 하니까 그 점원이 내가 묻는 줄 알고 칫솔 들고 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파네요. 이렇게 하니까 그 말을 억양을 못 알아. 우리는 그게 구별이 되잖아. 내보고 방에 들어가 말하지 마라 하면서 우리 같이 갔는데 닌 입 뛰지 말고 방에 들어. 그 구박을 받았습니다. 그래가지고.
그러고 보니까 여기 질문해 주신 분들이 있어갖고 요거 답을 해드리랍니다.
발에 습진이 있는 경우에도 맨발 걷기 괜찮나요?
마른 습진은 괜찮은데 갈라지면서 진물이 나는 습진은 하시면 안 돼요. 진물 나는 습진은 양말이라도 꼭 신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
황토길을 만들어낸 것이 보입니다. 맨발 걷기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다 보니 황토가 단단해졌던데 인위적이고 단단한 황토길에도 접지 효과가 있을까요?
예, 단단한 황토길도 접지 효과는 있습니다. 발을 바닥에 디딜 때 느낌 자체가 좀 부드럽지 않으니까 그런 느낌이 좀 덜한 것 뿐이지 실제 접지 효과 자체는 떨어지지 않습니다.
예. 그럼 학교 운동장 같은 것도 그냥 저 축축하지 않고 항상 말라도 먼지가 나도 접지에는 관계없다.
말라도 거의 예, 괜찮습니다. 예, 거의 괜찮습니다. 이제 촉촉하면 조금 더 좋다는 건 맞는데 마른 땅이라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닙니다.
마른 땅도 관계없다.
네.
대장암과 뇌경색을 앓고 있는 엄마에게 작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.
뇌경색을 앓고 계시다면 안쪽 팔이나 다리가 힘이 없어서 발이 좀 이렇게 처질 수 있어요. 발이. 왼쪽 뇌에 뇌경색이 왔다 그러면 오른쪽 팔, 다리가 힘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걸을 때 발바닥으로 땅을 이렇게 밀고 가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서 발이 끌리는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발을 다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발목에 힘이 있는 분들은 하시면 되지만 발이 이렇게 자꾸 처지시는 분들이라면 접지 양말이라든지 발을 보호할 수 있는 도구를 하고 난 다음에 하셔야 되고, 그냥 완전히 맨발로 하려면 모래사장 같은 약간 스치더라도 그렇게 상처가 안 날 만한 곳에다가 맨발 걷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
고지혈증도 맨발 걷기에 도움되나요?
고지혈증은 이제 고지혈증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.
첫 번째는 이제 LDL 콜레스테롤이 높은 고지혈증이 있고, 두 번째는 중성지방이 높은 고지혈증이 있고, 세 번째는 HDL이라는 좋은 콜레스테롤이 낮은 고지혈증이 있어요. 그래서 HDL이 낮은 것은 고지혈증이라고 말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다 묶어서 한꺼번에 얘기할 때는 이상지질혈증 이렇게 불러요. 그러니까 고지혈증이라는 말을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바꿀게요. 제일 효과가 좋은 거는 중성지방이 높은 이상지질혈증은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. 저도 중성지방이 높아서 이 맨발 걷기 통해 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 연구 논문도 보면 중성지방은 비교적 효과가 괜찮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 LDL 콜레스테롤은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집니다.
저는 허리 통증을 앓고 있습니다. 약도 먹고 주사도 맞아봤는데 좋아지지 않아서 맨발 걷기를 시작하였습니다. 맨발 걷기를 하고 나니 허리가 덜 아팠는데 최근에 다시 통증이 생깁니다. 무시하고 맨발로 걸어도 될까요?
우리가 일반적으로 허리 아프다 그러면은 대체로 두 개밖에 생각 안 합니다. 허리 디스크, 그 다음에 좌골신경통.
디스크라고.
근데 디스크가 얼마나 맹점이 많은 진단명이냐면 40대 중반이 넘어가면 절반이 디스크입니다.
음,
60대 되면 한 70% 정도 디스크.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우리 피부에 주름지는 것처럼 디스크도 좀 닳기 마련이에요. 그러면은 허리 디스크가 튀어나온 사람들 10명이 있으면 다 아프냐? 10명 중에 1명만 아픕니다. 9명은 안 아픕니다.
음,
그러면 이 1명은 디스크에다가 뭔가 다른 문제가 더 있는 거죠.
음, 음,
인대가 약해졌거나 근육에 힘이 없거나 늘 자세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거나 다른 문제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제가 요번에 자료 정리하면서 제가 요통 환자 본 데이터를 정리해 보니까 한 10,000명 정도 봤더라고요. 환자들 중에서 진단명 하나만 가지고 허리 통증을 딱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은 10명 중에 1명 정도밖에 안 돼요. 한 9명 정도는 두 가지 이상 진단이 섞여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요통이라는 것은 한 가지 진단명으로 딱 진단하고 치료하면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오산이에요. 여러 가지가 섞여 있고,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부작용이 적은 것부터 먼저 해보는 거예요. 맨발걷기 같은 부작용 적은 거에 속하죠. 그리고 그 사람의 체형이나 근력 상태에 맞는 정확한 운동을 차근차근 해보는 거예요.
음.
그렇게 하고도 안 되면 뭐 약도 먹을 수 있고 다른 주사 치료도 받고 그렇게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분의 증상이나 이런 게 어디에 더 맞는지 저희 병원 유튜브를 보시면 <laughs> 다 제가 설명을 해놨습니다. 한 4시간 동안 열심히 떠들어놨으니까 보시고 그 4시간 보는 게 귀찮다 그러면 병원에 오셔가지고 <laughs> 검사를 받으시고.
화상품 주사와 함께 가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네, 고생하셨습니다. 먼저 일어나셔도 됩니다.
예.
요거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
예. 예, 그러시죠.
네. 병원에서 드리겠습니다.
예.